자, 안녕하세요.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빠입니다. 자, 이번 영상도 이딴 팁도 팁이라고 알려드리는 이딴 팁 시간인데요. 저희 집사람도 네일 아트를 정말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항상 이 손톱을 소중하게 생각해요. 우리 여성분들이 이 캔을 따실 때 이 따개 밑으로 손톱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손톱이 들어가게 되면은 네일 아트에 흠이 갑니다. 손톱 안 버리셔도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보시면 동그랗게 따개를 고정해 놓은 바로 여기를 눌러주시는 건데요. 이 캔의 재질이 상당히 연질이에요. 연질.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게 살짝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 따개를 고정해 놓은 이 부분을 엄지손으로 눌러줍니다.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누르면 올라오고, 누르면 올라오고, 누르면 올라와요. 지금 들고 일어난 틈 보이시죠? 그러면 그때 이제 엄지로 누르고 있어요. 이때 이 검지의 옆부분, 옆부분을 살 밀어넣으세요. 밀어넣었어. 지금 밀어넣었습니다. 살만 들어갔습니다. 손톱에는 전혀 지금 데미지를 입지 않았어요. 잡고 짠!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캔을 따시면 우리 여성분들 손톱 네일아트에 흠집 갈 일이 절대 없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빠였습니다. 안녕!